안녕하세요. 파이브스톤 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수용입니다. 파이브스톤은 농업과 산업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을 친환경 고강도 건축 소재로 재탄생시킵니다. 또한 시멘트나 아크릴 같은 유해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폐자원을 업사이클링하여 자연을 보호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현재는 과도한 설비를 투입하지 않고 파이브스톤의 원재료 배합법을 활용하여 기존 건축자재를 대체하고 비용 절감이 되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사회적 기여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파이브스톤이 개발 중인 건축용 복합재는 농업 및 산업 부산물을 활용하여 만든 친환경 고강도 복합 건축 소재입니다. 이 복합재는 시멘트와 아크릴을 사용하지 않고도 기존 건축 자재와 동일한 강도와 내구성을 제공하며 동시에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자원순환을 촉진합니다. 주요 원재료는 종이, 커피박, 해조류, 버섯배지, 왕겨 등으로 이를 조합하여 다양한 고강도, 고단열 건축 자재를 만듭니다. 첫 번째는 친환경성입니다. 시멘트와 아크릴 수지를 사용하지 않아서 건설 폐기물이 아닌 일반 폐기물로 배출할 수 있으며 탄소 배출 저감에 큰 기여를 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건축자재인 시멘트와 아크릴 기반 제품에 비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현저히 줄입니다. 두 번째는 고강도 및 고단열 성능인데요. 복합재는 고강도와 고단열 성능을 자랑하며 건물 내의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뛰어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건축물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지속가능한 건축물 건설에 기여합니다. 세 번째는 자유로운 디자인 적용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텍스처로 customize가 가능하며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복잡한 형태의 조형물이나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에게 더 큰 창의성을 제공하고 디자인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게 합니다. 네 번째는 자원순환인데요. 이 복합재는 자원순환을 기반으로 하며 폐기물로 발생한 부산물을 업사이클링하여 원자재로 사용합니다. 커피박, 종이, 해조류 등의 부산물을 활용해 비용 절감과 경쟁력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다양한 응용 분야입니다. 파이브스톤의 복합재는 주로 인테리어용 마감재, countertop, 기능성 보드, 건축 내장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단열성 및 내화성을 요구하는 다양한 건축 분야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셀룰로스의 특성을 이용한 복합재는 친환경성과 고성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중요한 건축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셀룰로스는 식물 세포벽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강도와 유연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고분자 물질입니다. 파이브스톤의 복합재에서 셀룰로스는 여러 긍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고강도 및 내구성인데요. 셀룰로스는 자연에서 가장 강력한 고분자 중 하나로 뛰어난 인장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건축용 복합재에 적용하면 복합재의 구조적 강도가 향상되어 외부 충격에 견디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셀룰로스를 강화재로 사용한 복합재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기간 사용해도 물리적 성질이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경량성입니다. 셀룰로스 기반 복합재는 시멘트나 금속 같은 전통적인 건축자재에 비해 매우 가볍습니다. 이는 건축 시 운송 및 시공의 용이성을 높여주고 건물의 전체적인 무게를 줄여 구조적 부담을 덜어줍니다. 경량화는 고층 건물에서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단열 및 방음 성능인데요. 셀룰로스는 천연적으로 우수한 단열 및 방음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건축물의 냉난방 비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셀룰로스 복합재는 고단열 성능을 갖추고 있어 에너지 효율적인 건축자재로 적합합니다. 또한 방음 성능이 뛰어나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네 번째는 친환경성입니다. 셀룰로스는 자연에서 쉽게 분해할 수 있는 바이오 기반 물질입니다. 따라서 셀룰로스를 활용한 복합재는 환경의 부담을 덜어주며 폐기 후에도 친환경적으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부산물에서 셀룰로스를 추출해 사용하며 이를 통해 자원순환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탄소 배출 저감인데요. 셀룰로스 복합재는 기존의 시멘트나 아크릴 기반 건축자재에 비해 탄소 배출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셀룰로스는 탄소를 저장하는 성질이 있어 이를 복합재에 적용함으로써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지속가능한 건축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사의 소재는 다양한 복합재 제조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플라스틱, 아크릴 수지 기반의 제품을 당사의 소재로 활용한 제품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꾸준한 알앤디에 집중하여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새로운 소재로서 시장에서 인정받고자 합니다. 지금 떠오른 아이디어의 반복적 실험과 도전을 통해 다양한 건축재 제품 개발을 위한 협업을 하고 기술을 확립하여 파이브스톤만의 친환경 건축재 제조 영역을 구축하겠습니다.